안녕하세요.
야, 임유진이 한번 뜨자. 파리로 팀 가라고 폼이 좋다는 소문이 있어.
입니다. 엄마, 혼나님.
아, 박살 좀 내줘야겠네 이 친구. 임유진님, 파리 생제르맹으로 팀 가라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맞나요?
네. 어, 예, 제가 백 년 만에 또 레알에서 파리로 한번 와봤습니다.
아니 근데 유진님 저보다 구단 가치가 높네요.
어.
이러면은 뭐 팀빨이란 이런 얘기는 안 하시겠어?
<laughs>
나쁘진 않네. 저보다 일단 팀이 좋긴 하세요 지금 보니까.
아, 왜 이렇게 또 보험을 까시지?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팀 구단 가치가 저보다 지금 높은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니, 뭐.
근데 제가 오늘 새로운 친구가 좀 들어왔거든요. 이십오 터치 스컷 맥토미니 십 카가 들어왔다는 소문 알고 계셨나요?
아니, 요거는 어떻게 구하셨죠?
요거는 제가 뭐 걸어놓았는데 캐나다 가니까 사지던데요?
아, 진짜요? 와, 이거 근데 지린다. 근데 이거 약발삼 이거 전방에 괜찮으시겠어요, 상호님?
네, 저는 약발 삼이라도 그냥 쓰는데 피에스지를 하면서 우리 유진님은 약발 삼이라는 이유로 이강인 선수를 전혀 쓰지 않고 하는 모습 잘 지켜보고 있습니다, 유진님.
<laughs>
오늘 저한테 FC 온라인 삼팔 이선으로 해갖고 지시면요, 일주일 동안 이강인 선수 사용하세요.
네.
당신 제일 좋은 시즌 사가지고.
아, 저 돈이 없는데요? <laughs>
에헤이, 또 이러신다. 데이비드 알라바, 루카스, 어, 바스케스 이런 친구도 팔면 되겠구먼.
백금가 저걸 어떻게 팔아요, 저거를.
이야, 유진 안 사요 팔면 되겠네.
아, 유진 한사 저거 팔아도, 저거 팔아도 삼백만 원이에요.
저한테 지시면 일주일 돈 생기면 바로 이강인 선수 사가지고 일주일 쓰는 겁니다.
<laughs> 아. 상호님은 그럼 뭐 하실 건데요, 그러면?
저는 유진님이 원하는 거 해드릴게요.
저한테 지시면 맥터미니 파세요.
아, 그러니까 파는 거는, 아, 그러니까 유진님, 유진님, 아, 그러니까 파는 거는 이게 저 이거 못 구하는 매물이잖아.
<laughs> 네? 아,
왜 그러세요 또?
그러면은, 저 그러면은 돈 생기면은 강인이 형 영입할 테니까 상호님 그러면 카가와 신지 영입 가능하세요, 혹시?
근데 카가신지 너무 쓰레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게 피파에서 생제라서 쓸 게 없대요. 안 사진대, 안 사죠.
그러니까 일단 걸어는 놓으셔야 돼요, 상한가에.
아, 알겠어. 걸어는 놓을게요. 알겠습니다. 사지면 쓸게요. 사지면. 자, 조금 들어가 봐도 될까요, 유진님? 후차, 후차.
음,
지성형 슈팅은 아예 안 막으시네, 우리 유진님이.
음, 음. 아니요, 아니요, 막, 막혔는데, 상호님?
<laughs> 안녕하세요.
아,
저 비디치인데 괜찮아요? 속가가 좀 괜찮은데. 비디치라서 이런 식으로 화끈한 수비수 비디치.
아, 형이 이게.
자, 아이콘 더 모먼트 팔카로 한번 뛰어봐도 될까요, 유진님? 한번 뛰어도 될까요?
자, 그러면은, 자,
한번 뛰어도 될까요, 유진님? 막 비켜주실래? 예? 막 비켜주실래? 예?
씨, 으쌰, 하하하하하, 모먼트의 한계죠.
아, 쉣. <laughs> 한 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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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비디치인데 뜰래요? 퍼터 이런 걸로 뭐 시원하게 뭐 들어오는 그런 거 없나, 유진님?
에이, 슈팅이 왜 이러실까요, 유진님?
아, 깨깨비.
근데 맥토미니가 느릴 것 같죠? 존나 빠르거든요!
저 수비 비사.
갑니다. 이건 어떠신지? 스콧 맥토미니 커피 한 잔 쭉, 쭉 가볍게 쭉 맥중사 들어가시겠습니다. 무지개.
일단 상호님도 맥토미니 영입하셨으니까 유튜브 각은 조금 뽑으셔야 되니까.
예. 아이고 유진님, 아, 못 먹, 못 막으시고 그런 멘트 치시는 거 좀 역겹긴 하네요, 유진님.
에, 살짝, 살짝 하나 드리고, 오케이. 이제 제가 조금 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봐주지 마세요. 시시하니까.
네네.
시시하니까 유진님 비켜주실래요?
아우, 씨.
속가가 무려 백오십 대가 나오는 친구라.
아우.
뭐 이런 패스는 어떠실라고? 스콧 맥토미니, 스콧 맥토 미니.
와!
아, 진짜.
아씨!
아, 이게 잠깐만요. 타임. 자, 이러면 수비 안정권 돌입이었고요. 아이고, 유진님 공격이 와 이라시나. 갑니다. 스콧 맥토미니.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뭐 보여줄까? 유진님 땅땅땅땅땅땅 쩡쩡쩡쩡쩡쩡쩡 잘 가랑. 유진님 잘 가랑. 하루 종일 FC 온라인만 하고 팀갈까지 했는데 이상호한테 개처발려버리기. 자, 뒤로 한번 가면서 위로 한번 가면서 밑으로 한번 가면서 밑으로 한번 가면서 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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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토니 한번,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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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니 한번 보여주고, 아, 맥맥맥 맥토니 한번 보여주면서 파워 슛을 때릴까 말까 고민하면서 파워슛 때릴까 말까 고민하면서 밑으로 한번, 뒤로 한번, 뒤로 한번, 위로 한번, 위로 한번, 밑으로 한번, 밑으로 한번.
디코를 나갈까 고민, 디코를 나갈까 고민하면서.
잘 가랑. 응, 밑으로야? 오, 이번에 키퍼 컨트롤을 안 해?
상호님.
네, 유진님.
아니, 뭐 오늘 롤 씨케이라도 이기셨나?
유진님 저 무서워요. 유진님 지금 역습 조금만, 역습 조금만, 역습 조금만 봐주세요.
아이, 왜 이렇게 신나?
봐주세요. 봐주세요. 유진님 한 번만, 유진님 한 번만 봐주세요. 응, 구라. 유진님 한 번만 봐주세요. 유진님 한 번만 봐주세요. 패스할 거죠? 유진님 감사합니다.
아니, 피케이!
응, 아니에요.
아휴.
응, 아니에요. 어, 뭐야? 어, 뭐야? 어, 밑으로 한 번, 어, 뒤로 한 번, 어, 뒤로 한 번, 응, 앞으로 한 번, 응, 뒤로 한 번, 응, 앞으로 한 번, 응, 뒤로 한 번, 아, 위로 한 번.
아니, 피...
파워 패스 한 번.
자, 안전선 넘어갔으니까 다시 뒤로 한번, 밑으로 한번. 실제 축구 같죠? 어때요?
아니, 실제, 아니, 실제 축구는 이렇게 뭐,
바르셀로나식 살짝 티키타카 축구 이런 거 어때요? 착착착착착착. 수비야 열려라, 수비야 열려라, 수비야 열려라. 어, 안 들어와?
아니, 사,
불리한데 안 와? 불리한데 안 와? 불리한데 수비 안 튀어나와?
아니, 상호님.
안 튀어나와? 응, 나도 안 가, 수고요.
아니, 뭐,
응, 나도 안 가, 수고요. 어, 튀어나왔네? 그럼 슈팅 때리러 가야지.
아니, 혼,
슈팅 때리러 가야지.
아니,
패스 주고 패스 주고.
아니, 디,
응, 수고요. 응, 잘 가랑.
아니, 디코는 왜 하자고 하신 거예요?
아, 예? 아, 예, 이거 같이 얘기하면서 하고 있잖아요.
아니, 디코를 그러니까 왜 같이 그러니까 하자 하면서 저기 게임.
아, 예. 아, 예. 아니, 같이 얘기하면서 유진님이랑 얘기하면서 하려고. 유진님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아니, 삼, 아니, 삼 판 이 선이니까 아직 한 판 남았어.
야미. 아니, 어떻게 맥토미니가 들어와. 맥토미니한테 두 골을 당하셨네.
아니, 근데 이게 왜냐면 맥토미니 각이 좀 나와야죠, 그래도 상호님.
맥중사님한테 두 골. <laughs> 유진님 너무 추하세요.
예?
실력으로 지시고 왜 이러세요?
아, 그러니까 이제 제 턴이에요.
유진님.
이제 제가 조금, 예.
네, 당신 턴 알겠습니다.
왜냐면 파리 애들도 조금 이렇게 보여줘야 되니까.
제 방에서 이런 채팅이 있네요. 진지하게 저 복귀 오조 임대 스쿼드 받은 걸로 유진님 이길 것 같아요 라고 하는 니가 뭔데 나댐님의 채팅이 있었습니다. 유진님.
그 저기 본인 닉네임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아, 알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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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제대로 가보자고. 상호님 맥토미니 유튜브 각 다 뽑아드렸으니까.
호호호, 네, 좀 제대로 부탁드릴게요, 유진님. 잠깐 왔다. 이거 임유진의 크로스 온다. 헐, 이거 템포를 죽여 이걸? 헐, 이거.
이제 제 턴입니다.
<laughs>
우스만 뎀벨레. 이게 또 이십오 토츠 이번에 나온 신상 뎀벨레. 뎀벨레, 너 나한테 덤빌래?
예?
네?
예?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
자, 이건 어떻게 막으실 건가?
자, 뒤로 제낄 거잖아. 너무 뻔하잖아. 너무 뻔하잖아. 너무 뻔하잖아.
음, 조금 읽으셨어. 하지만 다시 가져갈게요, 공은.
네, 이거 응. 그럼 저는 저도 여기를 좀 가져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아니요, 못 가져가실 건데요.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네, 비디치가 왔고요. 그거 오프사이드고요. 어,
킬리안 음바페. 그러니까 이제 제 턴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상호님.
제대로 들어가 될까요, 유진님?
제대로 한번 진지빡게만 한번 보여주시죠.
그러면 제가 진빠기로 한번 들어갈게요, 유진님.
진빡이 오나? 진빡이 오나? 진빡이! 진빡이! 으, 으, 진빡이. 진빡이의 거!
<laughs> 오, 수비 좋은데?
진빡이는 시간이 늦어서 자러 간다네요. 으쌰, 으쌰.
비디치 백오.
비디씨, 비디씨, 이씨, 비디씨 나와.
아, 아, 비켜, 비켜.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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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으아! 으아, 으아, 으쌰, 으쌰, 으아, 어, 오케이.
아, 아, 이게 왜 나가 도대체?
어, 보비 찰턴의 치명적인 실수.
음, 아닌데요.
실수.
패스 준 에런 완비사카의 실수인데요.
완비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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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완전 비상사가. 가자, 가자, 예.
아, 예? 예?
예? 예?
아니, 어디서 개소리를 배우셨나?
자, 이런.
아니, 이거 패, 아니 이거 패스 나갔잖아.
아, 진행시켜! 흡입차! 가자고!
저 이제 안 봐드립니다, 유진님.
에, 제발 봐주지 말아주세요.
저 지금 조금 화났네요, 유진님.
그러니까 맥토미니, 맥토미니 출정식 뽑아드린 거 잊지 마시라고요. 적당히, 적당, 적당히 못하셔야지.
적당히 까불어 너. 너 이런 패스는 어떻게 막을 건데?
자, 이런 패스는 말이죠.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니, 파울. 아,
이런 게 수비입니다. 아까 상호님이 말씀하신 거친 수비법.
안 물어봤고요.
자, 안 물어봤, 안 물어봤으면 뺏겨.
응, 가? 아저가?
안 물어봤으면 뺏겨.
어, 나 후반, 나 후반전에 세 골 넣을 거야. 후반전에 세 골 넣을 거야.
어, 후반전에 세 골 못 넣어.
지금부터.
후반전에 세 골 못 넣어.
어, 무조건 넣어.
응, 못 넣어.
어, 이스탄불의 기적 모르니, 친구야?
응, 이스탄불의 기적 없어요. 이스탄불이 아니에요.
자, 네, 여기 올드 트래포드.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코리아! 여기는 코리아.
아자, 맥터미니, 맥중사.
여기는, 여기는
자, 뒤로 갈까, 앞으로 갈까? 앞으로인데, 앞으로인데.
하키미 손에서 컷!
공 갖고 와. 갖고 와.
하키미 손에서 컷! 맥토미니 십 카 롤 하키미 손에서 컷! 대단합니다, 맥토미니! 대단해요! 음.
후짜, 후짜, 후짜,
음, 음. 메시의 현란한 드리블. 아까 상호님이 무시하셨던 메시의 현란한
후짜. 오케이, 다음 판 해야지.
<laughs> 빠른 인정 좋습니다, 상호님.
이건 어떠냐? 와, 씨, 키퍼 컨트롤 혹시?
키퍼 컨트롤.
흠.
음.
흠.
아직 안 끝났어?
음, 부러졌어, 니 다리. 수고요. 좀 올리세요.
음,
그냥 씨에스 하지 마시고.
음, 음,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다고 했지! 흡이차 뽑았다. 슛 때리러 가.
재밌네. 음, 재밌어. 어, you so interesting.
우후!
재밌네.
만들어둔 세레머니 다 했군, 상호님 덕분에.
아, 나도 이제 좀 스타트를 좀 해볼까?
딱 말씀드릴게요. 삼 판 이 선 맞아요? 방금 미래를 봤는데 상호님이 지시고 오 판 삼 선이라서 참 다행이다라는 멘트를 치시는 걸 보았습니다.
유진님, 저 그렇게 후잡한 사람 아닙니다.
네? 그렇죠?
잠깐 유진님, 초대 좀 다시 부탁드릴게요. 맥토미니의 진짜 자리를 드디어 찾은 것 같소.
일단 도브는 아닌 것 같소.
레디 방시요.
바로 볼란치로 내려갔군.
<laughs> 레디 방시요. 레디 방.
이것이 맥토미니의 현실이요!
현실이 아니라 맥토미니 원래 볼란치요, 이 양반아. 여긴 안 막.
롤 하키미 손에서 컷.
<laughs>
컷쭈.
어,
킬리안 음바페. 감사합니다, 상호님. 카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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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와, 카가와, 가져와. 나오시고, 나오시고, 빠빠빠빠빠 치고 나오시고, 이런 식으로 타라빠, 타라빠. 흡입차 띄워주면 아무도 못 막아버리고, 음바페, 음바페, 음바, 음바페, 흡이차, 흡이차. 어떤 식으로 플레이할까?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상호님을 놀래켜드려야 할까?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상호님에게. 상호님이 아까 무시하신 메시라고 하는 선수입니다.
야, 아직 이 대 영이야. 어?
멘데스가 공 잡습니다.
너 지금 네가 마치 이긴 것처럼 행동하는데 너 생각 잘못한 거야, 얘야.
피프리코인조님 별풍선 스무 개. 그다와.
너 thinking 잘못한 거라고.
음.
Thinking 잘못했으니까 공 좀 가지고.
수비를 못하시는구나 정말.
너는 뭐야? 아니 이게 왜 저, 아우 내 앞에 줬잖아.
하하하하하. 자, 마지막 공격 들어갑니다.
어떻게 들어가니 비디치가 막.
이런 식으로 비디치는 휴가 갔나요? 비디치는 여름 휴가 갔답니다, 여러분!
<laughs> 우리 유진 양은 이스탄불의 기적이라고 못 들어봤나 보네. 아!
롤 하키미 선에서 거뚜! 거뚜!
나 비사카 속가 백오십이야 얘야.
달립니다! 달립니다!
속가 백오십이라고 얘야.
이런 식으로 비디치는 여름 휴가 갔답니다, 여러분! 카가와 신지 영입 꼭 부탁드립니다, 상호님!
와. 카가와 신지는 제가 이적시장에 걸어놓을 테니까 이 대 일로 치고 한 판만 더 합시다. 패배는 인정할게요. 하지만 제 설욕전을 좀 해야 되니까. 근데 저 이번에는 맥토미니 막 안 쓰고 그냥 저 할 거라 가지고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유진님.
그러십시오. 맥토미니는 이미 그런 것 같습니다, 상호님. 정말 정말 맥토미니 출정식이 하고 싶으시다면 저희 그냥 단판만 한 척 앞에 것만 올리십시오.
<laughs> 그거 참 좋은 생각이구만. 이번 판도 이기고 삼 판 이 선인 척, 이게 두 번째 판인 척 조작 들어간다. 지금부터 조작된 영상 들어간다. 알겠나, 임유진?
이것은 조작된 영상입니다. 이것은 조작된 영상입니다. 이것은
자, 임유진님 일 대 영인데 이번 판 과연 이길 수 있으려나 우리 유진님이?
음, 왜 자꾸 무각슛을 노리시지?
우와! 우와, 뭐야?
이것은 조작된 영상입니다!
와, 방금 저 슈팅 말도 안 됐는데 그냥?
아니, 파워슛이 진짜.
와, 이거 맥, 아, 나 깨달았다. 맥토미니는 파워슛이었네. 파워슛. 아, 아 예? 아니 지금 제가 골 여운 느끼고 있는데 벌써 넣는 게 어딨어요?
아, 그러니까 골 여유를 느낄 시간이 없어. 챔스에서 그러면은 뭐 골 여유 느끼다가 뭐 그럼 수비 안 합니까, 상호님?
아, 이렇게 저도 그걸 빡빡하게 할게요, 유진님.
예, 예, 빡빡하게 하셔야지. 이때까지 뭐 대충 하신 것 같긴 한데 그 실력 보면은
에헤.
이런 식의 슈팅.
왜 찔러봐, 찔러봐. 비디치랑 뜰래? 아니 얘 왜 이렇게 빨라?
나와! 비디치는 바캉스 같답니다, 여러분!
빨라. 아, 이 새끼 뭔데 이렇게 빨라?
상키타카 끝! 이제는 나의 턴!
너 십팔 샀냐?
아하! 음바페 헤딩 맛이 어떠냐!
아니 왜 비디치? 아니 비디치 뭐 음바페한테 헤딩을 따요?
비디치는 바캉스 같답니다! 끝! 고생하셨습니다, 상호님.
유진님, 호날두 안 쓴 이상호를 이긴 거 축하드립니다.
에?
제 패배를 깔끔하게 인정하겠습니다. <laughs> 넘버 세븐 호날두 국화를 쓰지 않은 이상호를 이기신 거는 제가 깔끔하게 인정하겠습니다. 어, 잘하신다. 브라보!
음, 그렇군요. 또 다른 세계관에 이상호 씨가 있군요.
브라보, 브라보. 제가 나중에 호날두를 혹시 좀 쓰면서 다시 한번 도전장을 내밀어 봐도 될까요, 유진님?
확실히. 예, 알겠습니다. 상호님, 그 약속은 꼭 지키시고, 저기.
네, 걸어놨습니다.
맥토미니 진짜 썩었네.
비디치가 왜 이렇게 좀 역동작이 있는 느낌이지? 시카는 역동작 없는데 원래?
아,
이럴 리가 없는데 시카? 잠깐만, 이거 날도 들어와야 되겠어. 안 되겠어. 들어와라 날두야. 너 와야겠다. 너 들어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잠깐, 누가 나갈래 이거? 이거는 금액으로 봐야 될 것 같아. 일단 위쪽에 금액으로 보면 금액 제일 낮은 친구가 나가는 게 아무래도 나으니까 공격수 두 명을 못 빼고 지성형이 아직 삼백십사조.
저한테 이강인 안 쓴다고 뭐라 하시지 않으셨나요, 상호님?
아 예? 아 예? 아 예?
지금 이게 무슨 짓이시죠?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그럼 누굴 빼요 제가 지금 팀에서.
아니, 저한테는 이강인 안 쓴다고 한국인이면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팀에, 아니 팀에 뺄 친구가 지금 팀에 뺄 친구가 없잖아요. 지금 뺄 친구가. 인정하시죠 솔직히.
베스트를 빼면 되지 않습니까, 상호님?
아니 조지 베스트를 빼면 좋긴 한데
잘 알았습니다, 상호님의 마음.
그게 아니라 그리고 조지 베스트 조지 베스트를 빼면 안 되는 게 이게 이게 레드데블스 전설의 듀오 이것 때문에 이게 바비 찰튼의 능력치까지 중요한 거라.